안녕하세요, 한소희입니다. 기회는 준비하는 자만이 잡을 수 있다는 말이 있죠. 레디가 만든 new 엔터테이너 플랫폼 뮤즈는 여러분이 기다렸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정말 필요한 앱인 것 같습니다. 저 또한 신인 시절에 이 뮤즈라는 앱이 있었더라면 더 좋은 광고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을 것 같은데요. 여러분 모두 뮤즈를 통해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가는 이천이십일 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뮤즈 많이 사랑해주세요. 화이팅! 안녕!